어느새 겨울이 와버렸습니다. 가을 옷차림으로는요, 밤에도 말할 것도 없고 낮에도 춥더라고요. 특히 저녁에는요, 너무 춥다 보니까 운동하는 사람들이 확실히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나이를 불문하고 공원에서 달리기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요새. 근데 최근에는 많이 줄었어요. 아무래도 춥다 보니까요. 그래도 운동은 꼭 하셔야 합니다. 걷기 운동은 운동이 아니다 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요즘 세상에는 일부러 내가 시간을 내서 밖에 나가서 일부러 걷는 것조차 확실히 운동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루에 얼마 걷지도 않거든요. 일부러 걷지 않으면요, 한번 만보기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부러 걷지 않으면 1000걸음도 힘들어요. 어떤 날은요, 막 200걸음, 300걸음밖에 안 됩니다. 다 차 타고 다니고 다 실내에만 있기 때문이죠. 게다가 앞으로 더 추워지면 어떻습니까? 더더욱 집안에만, 실내에만 있거든요. 그러므로 헬스도 좋고 달리기도 좋고 각종 구기 운동들은 말할 것도 없지만 이 모든 게 다 힘들다 하시면 저녁밥을 먹은 뒤에, 저녁 식사를 한 뒤에 30분이라도 밖에서 한번 열심히 걸어보십시오. 진짜로 세워라 내어라 걷는 것은 그건 진짜로 아무 소용이 없고요. 집중해서 빠른 걸음으로 30분만이라도 걸으면 건강에 엄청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가장 슬프고 힘든 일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 몸이 아픈 것이기 때문이죠. 이 땅에서 사실 길어야 100년 살아가는데요. 100년이 짧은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엄청나게 긴 것도 아니잖아요. 100년을 살든 90년을 살든 80년을 살든 이 땅에서 건강하게 살다가 천국에 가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 땅의 삶이 전부는 아니지만 이왕 이 땅에서 사는 동안 건강하게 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이루면서 살면 훨씬 더 좋지 않겠습니까? 본인에게는 물론이고 내 자녀들과 손자들에게까지 영향을 주는 아주 큰 복이라는 거예요. 집안에서 한 명만 아파도 어떻습니까? 한 명만 아파도요, 가족 구성원들 전체가 다 너무 슬프고 또 힘들거든요. 그러므로 운동하셔야 합니다. 운동한다고 다 건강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건강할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70살부터 아플 거 80살에 아플 수 있고요. 병으로 막 10년 동안 고생할 것을 5년만 고생할 수 있어요. 기초 체력이 있으면 확실히 덜 아프고 더 빨리 낫기 때문이죠.
그러려면 뭐를 해야 한다고요? 운동해야 합니다. 이것도 뭐 거의 금연이나 금주 수준의 그런 난이도인가요? 연말 연초에 늘 계획했다가 실패하는. 근데 해야 건강합니다. 먹어야 배부르고요. 운동해야 건강해집니다. 마음이나 말로만 가족들을 사랑하지 말고 가족을 위해 운동하셔야 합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리고 모기에 물리지 않는 것이 말라리아 예방의 최선입니다. 라는 질병관리청의 광고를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지금도 길거리 현수막이나 뭐 버스 광고에서 볼 수 있는데요. 뭐 저렇게 당연한 말을 하냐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 당연한 일을 지키기 어렵고 그 너무나 당연한 일을 간과하기 쉽기 때문이죠. 게다가 질병은 꼭 운동을 안 했다고 해서 찾아오는 것만은 아니거든요. 술, 담배도 안 하고 막 열심히 운동하며 살아도요, 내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질병이 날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지만 나이를 먹을수록 어떻습니까? 한 살, 두 살 나이를 먹어갈수록 질병에 걸릴 확률이 올라가는 것 역시 현실입니다. 치료하기 어려운 질병에 걸린 사람, 치료할 수 없는 질병에 걸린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대학병원에 가면요, 진료 한번 받는 것조차 오래 걸립니다. 거기에 예약을 걸고 실제 내가 진료 날짜를 잡는 것도 뭐 빨라야 한 달, 두 달 이렇게 걸리지만요. 내가 10시, 11시에 예약을 맞춰놓고 가도요, 실제 진료는요, 11시여도, 예약이 11시여도 11시 반, 11시 40분 막 이래요. 계속 delay 되고 또 그만큼 중간에 사람도 또 끼고 환자가 그만큼 많은 거예요. 아픈 사람이 그만큼 많다는 겁니다. 신장이나 간을 이식받아야지만 건강해질 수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인간의 능력으로는요, 이미 상해버린 내 신장이나 간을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유일한 방법은 딱 하나죠. 정상적인 신장이나 간을 이식받아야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사실 치료가 아니라 그냥 연명하는 것뿐이죠. 어떻게든요. 어떻게든 연명하는 것뿐이에요. 치료할 수 없어요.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요. 이식을 받아야만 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어땠어요? 장기 매매를 하던 시절도 있었죠. 사고 파는 서로에게 사실은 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요즘은 국가와 병원 차원에서 코디를 통해 엄격하게 관리받고 진행되고 있죠. 근데 이게 말처럼 쉬운 것은 아닙니다. 우선 기증자를 찾는 것도 어렵지만요. 기증자가 나타났다고 해도 그 사람이 꼭 나와 맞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장기 기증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은요, 하루하루를 정말로 소중하게 살아냅니다. 기약 없는 기다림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살아내면서요, 기다려요. 그러다가 자신의 차례가 오고, 그러다가 나에게 딱 맞는 케이스를 발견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그 기쁨은요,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얼마나 기쁜지, 얼마나 감사한지, 하고 싶은 말은 정말 끝이 없고 정말 많지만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저 펑펑 울 수밖에 없습니다. 나에게 장기를 기증해 준 사람에 대한 감사함 때문에, 내 생명이 연장되었다는 기쁨 때문에, 이제는 나 때문에 더 이상 우리 가족이 고생하지 않아도 된다는 미안함과 안도감에 그저 그 자리에서 펑펑 울 수밖에 없어요. 나에게 알맞은 기증자가 나타났다 라는 소식을 코디가 병실로 날 만나서 전해줄 때 정말로 만감이 교차하면서요. 만감이 교차하면서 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심정이 조금이라도 이해되십니까? 아무리 수십억을 줘도 치료할 수 없는 상태예요. 그저 누군가 기증해줘야만 내 차례가 왔는데 몇 번이나 나랑 안 맞아서 패스돼요. 이제 나도 더 이상 포기하고 포기하고 포기할 때쯤 딱 맞는 사람이 내 차례에 왔대요. 아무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눈물만 흘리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의 육신이 생명을 얻을 때 그 당사자만이 아니라 이것을 지켜보는 모든 사람이 다 감동하게 됩니다. 당사자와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들도, 좀 전까지도 불같이 화를 내며 성질 부리던 사람도 그 장면을 보면 감동하지 않을 수가 없고 눈물 흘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생명이 중요하거든요. 소중해요. 그렇다면 우리의 영혼이 생명을 얻을 때는 어떻습니까? 육신이 생명을 얻을 때와 같은 감동이 있습니까? 그만큼은 바라지도 않습니다. 육신이 생명을 얻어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을 그 정도만큼의, 아니면 그와 비슷한 만큼의라도 기쁨이 있습니까? 그보다 더한 것은 바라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감사함과 기쁨과 미안함과 안도감이 뒤섞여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저 펑펑 울고 있느냐는 겁니다. 물론 인간은요, 무엇이든 다 잘 적응합니다. 적응을 잘해서 다행인데요. 때로는요, 적응을 너무 잘해서 안타깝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그 감동과 기쁨이 이제는 어느새 완전히 익숙해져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너무나 적응을 잘했으니까요. 그래도 그건 오케이, 인정입니다. 그렇다면 나에 대해서는 이젠 적응이 됐지만 나에게 소중한 사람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소중한 사람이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마음 상태는 어떠냐는 겁니다. 구원받지 못한 영혼에 대해서도 익숙해지셨습니까? 아니에요. 이거는 익숙해지는 적응의 문제가 아니고요. 그저 무감각해진 것뿐입니다. 소중한 사람이 심한 장염이나 식중독에라도 걸려서 그냥 끙끙 앓으면서 고생하고 있으면요. 그 사실은 약 먹고 며칠만 지나면 낫는 병인데요. 그 며칠 고생하는 것조차 옆에서 지켜보는 것도 마음이 아프고 힘들면서 정작 그보다 훨씬 중요한 영혼에 대해서는 완전히 무감각하다면 서로에게 너무나 큰 비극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기준이, 우리의 가치관이, 우리의 목표가, 우리의 삶의 방식이 너무나 엇나가 있다는 뜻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장기 기증을 앞두고 있을 때 그 하루하루의 삶이 고통이 되고 또한 기다림이 되면서 안절부절하지 못하며 살아가는 것이 인간의 마음인데요. 근데 육신에 대해서는 그렇게 간절한데 영혼에 대해서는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무관심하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수원동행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을 살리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결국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육신도 중요하지만 예수님은 영혼이라는, 영원한 삶이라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너희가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예수님의 살과 피는요, 우리의 영혼을 살리기 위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한 사랑과 희생이었어요.
그런데 우리의 초점은 어디에 맞춰져 있습니까? 오로지 육신에만 맞춰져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설교의 절반이 우리 육신의 건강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때는 설교가 참 재밌습니다. 운동하라는 말에 막 즉각 반응도 하고요. 제발 당신도 운동 좀 해. 가만히 있는 아내나 남편을 쿡 찌르기도 하고 제발 운동 좀 같이 하자. 그런 이따 꼭 말해야겠다 생각도 합니다. 장기기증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때는 어떻습니까? 가슴이 뭉클해지기도 하고 감동을 느끼기도 합니다. 내가 그렇지 않은 것에, 우리 가족이 건강한 것에 참 큰 감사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근데 그러다 영혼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되면요, 금세 딴 생각이 들기 시작하고 점점 재미도 없어지고 점점 졸립기도 합니다. 당신도 제발 전도 좀 해. 제발 우리 같이 전도 좀 하자. 이런 말이나 생각은요, 지금 처음 듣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우리의 시선이 우리 육신에 머물러 있다는 것이고요, 영적인 것에 무감각해지고 있다는 반증이에요. 운동은 정작 나는 안 해도 소중한 사람한테는 꼭 하라고 그렇게 여러 번 얘기하면서 왜 신앙생활은 그냥 방치하고 계십니까? 신앙생활은 나만 하면 되는 건가요? 내가 열심히 하면 내 부모도 내 자녀도 당연하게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나만 열심히 하면요. 나만 주일을 잘 지키고 나만 헌금을 많이 갖다 드리고 나만 교회에 열심히 일을 하면 내 부모와 내 자녀의 구원도 보장되는 겁니까? 아니면 5년 전에 했던 신앙생활이 그 기록이, 아니면 10년도 더 전에 했던 신앙생활에 대한 추억이 영혼을 구원시킬 수 있습니까? 그래도 우리 부모님이 몇 년 전엔 교회를 다니셨지. 그래도 십몇 년 전엔 교회 갔었어. 어렸을 땐 교회 갔었어. 이런 기록이나 추억이 영혼을 구원시킬 수 있습니까? 정말 내버려둬도 되고 정말 각자 알아서 할 문제입니까? 굳이 내가 나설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영혼에 대해서는요, 오지랖이 없습니다. 물론 지혜로운 방법은 필요해요. 그러나 오지랖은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다면 내가 해야만 합니다.
나를 통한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것은요, 나의 사명이에요. 하면 좋고 안 하면 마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한 가능성이 있다면 그것은 내게 주신 사명이라는 겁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는 걸 명심하셔야 돼요. 애써 흐린 눈을 뜨고 못 본 척, 안 보이는 척, 그런 건 결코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 전하십시오. 제발 저를 곤란하게 해주십시오. 목사가 믿음이 없어서 새가족 선물을 30개를 준비를 못했거든요. 30개씩이나 필요하겠어? 물론 숫자가 전부는 아닙니다. 하지만 영혼사랑은요, 언젠가는 숫자로 나타나게 되거든요. 그러므로 지금 전하십시오. 지난주에 우리의 믿음이 다른 사람의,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의 육체까지도 치료할 수 있게 만드는 능력이 되었다면, 이번 주엔 그 사람의 육체만 치료되는 것만이 아니라 영혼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선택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간절히 소망합니다.